제가 오늘 리뷰해볼 카드는 어떤 카드냐면요, 호나우두 비에이라입니다. 많은 분들이 굉장히 관심이 넘치는 호나우두 아우구스트 비에이라. 난 <laughs> 도대체 뒤에 저 나는 무슨 의미인지는 모르겠는데 호나우두 아우구스트 비에이라 난. <laughs> 자, 그래서 아무튼 호나우두 비에이라 8진 3강 스탯 한번 보고 가도록 할게요. 가속 118, 질주속도 125, 결정력 88, 슈팅력 104, 중거리 슛 111, 감아차기 92, 드리블 115, 볼 컨트롤 118, 점프가 97밖에 안 돼? 헤딩 95. 아, 키가 엄청 작구나. 라브 정슛 강뚝 약발 안쓰기까지 달려있습니다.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이 선수 어떻게 얻나요? 호나우두랑 비에이라랑 이 결합을 누르시면은 네, 이게 30% 확률로 성공해서 호나우두 비에이라가 나옵니다. <laughs> 양심이 없냐? 해트트릭이 일단 목표예요. 해트트릭 못하면 노방종 출발할게요. 주고 그렇지. 야, 이건 들어갔다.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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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케이. 이거 호나우두 비에이라 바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좀 먼데? 멀고 말고를 떠나서 일단 발한 상대로 찍소리도 못하고 그냥 뭉개졌는데? 아니 그냥 그 미션을 성공할 때까지 방송 종료를 안 합니다. 예. 정치인 김대중 선수, 예, 이 세 명으로, 아, 이 두 명으로 해트트릭 딱 성공했잖아. 그런 것처럼. 아, 근데 이거 팀이 너무 구린데? 아, 웨일즈 팀이 너무 구려. 솔직히 얼마 전에 리뷰했던 호주가 더 좋은 것 같아. <laughs> 원트 성공 시 15,000원이요? 아이, 안 돼요. 영상각을 위해서 이건 제가 양보하겠습니다. 자, 간다. 아니 왜 자꾸 이거 scoop turn이 안 나가는 거야? 아, scoop turn을 안 꼈구나 내가. 아, 오케이. 아, 왜 자꾸 scoop turn 안 나가지 하고 봤는데 scoop turn을 안 꼈네요. 예. 왜 난 여자친구가 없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고백한 적이 없네. 고백을 받은 적도 없고. <laughs> 아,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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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거 안 끝날 것 같은데? 아, 씨. 진짜. 야, 진짜 피지컬 개똥 쓰레기야. <laughs> 아, 이거 팀이 너무 구려. 호나우두 비에이라가 캐리해줘야 돼. 아, 이거 scoop turn 없는 게 진짜 불편하긴 하다. 아이고, scoop turn이 있어야 어느 정도 좀 플레이가 될 것 같은데? 아, 안 낀 게 너무 크다. 이게 scoop turn을 쓰다가 못 쓰니까 되게 답답한 부분이구나. 아이고, 아, 0m만 해서 그런가 헤딩을 잘 못 따네요. 저랑 이제 저 선수랑 키가 똑같거든요. 178로. 아, 그러다 보니까 좀 헤딩을 많이 못 따는 것 같습니다. 과연 그랬다. 그렇지!
난 모태솔로 유.
<laughs> 아, 에바야. 아, 진짜. 야, 골대 주변도 못 가요. 아니, 야, 한 골은 넣어야 좀 희망을 볼 거 아니야. 이거 희망도 없고 참 눈물 나는 그런 축구인데?
그렇지! 가자! 까비! 요! 호나우두 비에이라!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 얘들아. 약간 이 판에서 지금 약간 위기감을 느꼈거든요. <laughs> 진짜 퇴근 못할 것 같은 그 느낌이 오는데 이거 잠깐만요. 잠깐만. 아, 그니까 정치인 선수가 스탯이 더 낮았는데 왜 얘가 더 힘들지? 김대중 선수도 그렇고 막 페이스 60 나왔는데, 근데 아, 내가 봤을 때는 옆에 받쳐주는 애들이 너무 답답한 것 같다. 나중에 찐 월돈이랑 비벤 데려와서 해트트릭하고 마무리할 느낌이라고. 아닙니다. 아이, 저 그렇게 추잡한 남자 아니에요. 저 뱉은 말은 지키는 남자예요. 공약 이행률 120%라니까요. 봐봐요. 이게 호나우두 비에이라야. 공약 이행률 120%의 남자입니다. 보여드릴게요. 자기 손해를 감수하더라도 자기가 뱉은 말은 지킨다. 각이 없는 상황에서도 들어가네. <laughs> 굉장히 능력이 뛰어난 선수들이라서. 아! 제발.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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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니, 태클까지는 좋았는데 고백이 좀 화남자라 가지고 자기 성공한 거 있으면 바로 자랑하는데!
아이코남유님 별풍선 10.
잠깐만, 이거 엄청난 호나우두 비에이라의 드립을 봐야지. 아! <laughs> 아, 에바야. 아니, 이유현 선수 선에서 정리되는 거 실화입니까? 야, 이건 넣을만하다. 그렇지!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이거지. 아, 여러분 내가 성공한다 했잖아요. 어렵지 않습니다. 아니, 야, 이거 뛰는, 아니, 이거 위치가 왜 이래? 라보 달린 거 맞아? 그렇지! 이게 바로 칼퇴근이야. <laughs> 이게 바로 칼퇴근입니다, 여러분. 아니, 노잼이라니. 호나우두 비에이라인데 안 좋을 거라고 생각하신 거예요? 아, 실망감이 큽니다. 호나우두 비에이라가 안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한 거야. 솔직히 호나우두랑 비에이라의 장점만 섞어놓으면은 벤제마도 정리되지 않을까? 한번 돌파도 한번 보자. 야! 아, 잠깐만요. 아, 에바요 진짜. 아니, 야, 완전히 저렇게 벗겼는데 어떻게 저게 따라잡힙니까? 제가 봤을 땐 보정 같은 거 없는 것 같은데요? 아니, 저게 왜 따라잡히는 거야? 가볼까? 이거 될 것 같은데? 아이고, 까비. 아, 입만 완전 극단적인 왼발잡이라서. 잠깐만요. 어! 그렇지! 바로 칼퇴 수고 크크. 네, 너무 빨리 끝났으니까 다시 제가 해트트릭 성공할게요. 이분이랑 해서 만약에 제가 해트트릭 성공 못하면 리셋하겠습니다. 오케이? 리셋하고 벨링엄 6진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데니얼 제임스 진짜 왜 이렇게 무겁지?
와! 여러분, 내가 미안해요. 두 골로 깎아주시면 돼. 응, 어림도 없어. 아, 이거 라브 달려있는 거 맞지? 아니, 들어가는 위치가 너무 애매해. 라브 안 달린 것처럼 움직여. 그렇죠. 이거는 넣었다. 그렇지! 아직 모릅니다, 여러분. 뭔 소리 하는 거야. 누가 영차 영차 합니까? 아이, 어림도 없어요. 벨링엄 떠는 게 보인다니. 아이, 어림도 없습니다.
How about we just go with the flow? Now you know I feel it too.
그렇지! 이게 바로 호나우두 비에이라야. <laughs> 안경 아래 벨링엄 비친다고요? 응, 그건 니 벨링엄이었고요. <laughs> 자, 다 왔다, 다 왔다. 한 골만 더 넣으면 됩니다. 저기 벨링엄 척살단 여러분, 어림도 없습니다. 바로 풀게. 아야, 잠깐만요. 아, 진짜 억까하지 마요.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My glass is empty, glass empty. How about I get another drink, baby, drink, baby?
그렇지! 응, 어림도 없어. 응, 벨링엄? 그게 누군데? <laughs> 일단은 호나우두 비에이라 8진 3강 오늘 플레이를 해봤고요. 네, 저는 일단은 오늘 이렇게 4골 3골을 성공을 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